자, 240i고요. 240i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또 B58 엔진에다가 가격이 7,300만원, 10만원인데 굉장히 좀 뭐랄까 가성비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3000cc 4륜구동인데도 연비가 이제 9.6km, 거의 10km가 나오기 때문에 연비가 굉장히 또 좋은 게 이 240i 모델의 특징이고, 또 예전 이 시리즈 쿠페보다 좀 전장이랑 휠베이스가 길어져가지고 2열이 전작 대비 좀 F87 대비 굉장히 좀 여유로워졌습니다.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이렇게 탑승하기도 편하고요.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센터 라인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 공조기도 이렇게 바뀌어 있고요. 그리고 240i 같은 경우에 이렇게 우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일 수가 있습니다. 센터 콘솔도 그렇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뭐 idle stop and go, 그리고 뭐 휴대폰 무선 충전, USB 포트, 12V 충전 소켓 들어있고 adaptive cruise 들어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전작 대비 2열 공간이 여유로워진 게 이 시리즈 쿠페의 장점입니다. 2열에는 열선 시트는 없고 이렇게 송풍구만 들어가 있고요. M스타일 사이드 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 후측방 감지 시스템, 그리고 립 스포일러, 공격적인 디퓨저에다가 이렇게 좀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이 240i의 장점이고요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런 것도 240i 모델의 장점입니다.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일반 트렁크예요. 트렁크 공간도 좀 깊어서 굉장히 좀 사용하기 쉽죠. 할인도 좀 되고 있다니까요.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m240i 모델 좀 가성비로 타시기 좋은 모델입니다. 340i보다 240i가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340i도 좋지만 240i 좀 쿠페이기 때문에 더 나은 것 같습니다..